이더리움 클래식은 하드포크인데 뭐 포크를 만들려고 하나. 하, 하드포크 끝났어요. 이더리움 클래식 이더리움 포, 하드포크 끝났는데 언제 됐는지도 모르겠다. 어제 팔아가지고, 아, 어제 육 퍼센트, 오 퍼센트 먹었나? 육 퍼센트 먹었나? 팔 먹고 판다 했죠? 캬, 뭐, 아, 오늘 했지? 했죠? 뭐 맨날 하고 있네. 응? <laughs> 하드 클래식, 하드포크는 끝났는데 이클 뭐 움직이질 않네요. 그죠? 뭐 포크 만들고 있는 것 같네. 아, 이거 포크 만들고 있는 것 같네. 포크. 우리 첫째 딸 포크가 이렇게 생겼어요. 응? 포크 만들고 있네 지금. 가질 않노? 꼬라 박기만, 올라가진 않고 꼬라 박기만 하네. 그죠? 야, 이클 요새 메이저가 좀 안 좋네. 에이다도 제가 사실 들어가려 했거든요. 에이다 왜냐면 올, 도쿄올림픽 때문에 이제 일본이랑 일본에서 좋아하는 코인이 에이다예요. 야, 근데 에이다 뭐 가지를 않, 거래량도 없고 가질 않네. 거래량이 와, 이거를 이백억밖에 안 되니까 이것도 장난칠 수 있겠네. 이것도 세력들. 야, 이클이 안, 아쉽다. 근데 이클, 이클 뭐 하드포크 가, 이런 거 가, 이럴 때 가져야 되는데 이런 거는 이클이 가졌어야지 메이저가 좀 따라서 갈 것 같은데 이클이 좀 실패를 했어. 메이저 갈 타이밍이었는데.